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나무 막대를 이용한 만들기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막대를 이용해서 집 모양의 우리 벽에 걸 수 있는 장식품을 만들 거예요. 자, 먼저 재료를 소개할게요. 자, 우리 여러 가지 색깔 있는 나무 막대와 또 나무 색깔의 나무 막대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모양의 비즈, 그 다음 목공풀, 그 다음에 네임펜, 자, 벽에 걸 때 쓸 끈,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만들기 활동을 시작을 할 건데요. 여기 보시면 막대기가 세 가지 종류의 색깔이 있어요. 초록색, 노란색, 빨간색. 요 세 가지 색깔 중에 한 가지 마음에 드는 색깔 하나를 골라보세요. 자, 저는 빨간색을 고를 거예요. 빨간색을 선택을 하였습니다. 자, 여러분, 집 모양을 만든다고 했죠? 집 모양을 만들 때 우리 지붕부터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. 빨간색을 이용해서 이 나무 막대를 맨 위에 부분만 교차해서 삼각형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를 붙여줄 거예요. 자, 이렇게. 자, 여기 나무 막대를 붙일 때는 일반 풀로는 잘 붙지 않기 때문에 목공풀을 활용할 거예요. 자, 목공풀 뚜껑을 여시고 요 뾰족한 부분으로 요 윗부분에 살짝 목공풀을 발라주신 다음에 다른 하나의 나무 막대로 위에 붙이실 때 삼각형 모양으로 살짝 벌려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바닥에 놓고 붙이면 더 잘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닥에 놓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붙이려면 바닥에 놓고 붙여주시고요. 풀이 조금 많이 발라져서 바깥으로 나와도 이 풀은 마르면 투명해지기 때문에 괜찮아요. 상관하지 마시고 듬뿍듬뿍 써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지붕을 먼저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나무 색깔 막대기를 이용하여서 쭉 펼쳐주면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자, 막대를 붙일 때는 다시 한번 목공풀을 이용을 하는데요. 이번에는 뒤에 부분에 좀 넓은 부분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넓은 부분을 바를 때는 뒷부분을 이용하면 이렇게 조금 더 편하게 쉽게 목공풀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너무 뒤에까지는 바르지 마시고요. 앞쪽까지만 살짝 한 3분의 2 지점까지만 발라줄게요.
자, 그 다음에 막대를 천천히 하나씩 가운데 먼저 붙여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모양대로 밑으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면서, 목공풀은 금방 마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을 좀 시켜주시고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 하얀 부분들도 다 투명하게 색깔이 변합니다. 이렇게 붙여서 먼저 붙여주시고요. 자, 이번에는 반대쪽 붙여볼게요. 반대쪽. 자, 여기까지 해주셨으면, 자, 다시 나무 막대 색깔을 한 가지를 또 선택을 해주세요. 어떤 색을 선택할까? 저는 초록색 선택을 할게요. 자, 초록색을 이용해서 여기 위에다 다시 덮어서 지붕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. 그 전에 끈을 요 가운데다가 먼저 붙여줄 거예요. 그래서 고정을 먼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목공풀을 이용해서 가운데 부분에 목공풀을 발라주시고요. 자, 끈을 고정해서 자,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요 녹색 지붕을 다시 위에다 씌워줄 거예요. 자, 풀을 다시 한번 발라주시고요. 차례대로 옆쪽에도 풀을 발라주시고 위에 덮어주겠습니다. 자, 빨간색이랑 되도록이면 잘 겹쳐져서 맞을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붙여주셨나요? 자, 그 초록색 막대 밑에 공간이 조금 있어서 막대가 잘 붙지 않는데 잘 붙을 수 있도록 마를 때까지 조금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자, 이제 남은 노란색 막대를 가지고 집을 좀 꾸며볼 거예요. 자, 여기 밑에다가 막대를 좀 붙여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붙이려면 또 뭐가 필요하죠? 자, 목공풀을 이용해서 노란색 한 면에 노란색 한 면에 풀을 발라주시고 넓게 펴서 넓은 구역을 바를 때는 뒷면을 이용해서 목공풀을 발라주시면 됩니다. 자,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붙여줄게요. 자, 여기까지 붙였으면, 자, 이제는 비즈를 이용해서 우리 집을 좀 꾸며보려고 해요. 자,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비즈를 골라서 여러분들 마음껏 지붕이나 우리 집이나 이런 부분들을 마음껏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먼저 저는 자유롭게 하트 모양의 비즈를 붙였습니다. 이렇게 그냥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껏 자유스럽게 한번 꾸며보세요. 자, 다 붙이셨나요? 자, 보시면 저는 앞뒤 다 이렇게 완성해 주었어요. 자, 이곳에다가 네임펜을 이용해서 글씨를 써주셔도 되고요. 벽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셔도 되고 집에서 한번 활용해 보세요.